인스타그램, 유튜브, 홈페이지에 떠도는 할인 소식을 빠르게 잡아서 전달드리는 채널 루나틱 핫딜. 세파스에서 7월 18일부터 8월 31일까지 카스크 벨레그로 헬멧과 피직 벤토 파워스트랩 R2 클릿 슈즈를 정가 대비 35% 할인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전거 헬멧이나 cleat shoes 하나 좋은 거 구매하고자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좋은 소식일 것 같은데요. 8월 31일까지 카스크와 피직을 취급하는 세파스 대리점과 아래 온라인 쇼핑몰 링크를 통해 이번 프로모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스크에서 나오는 초경량 극강의 통풍 성능을 자랑하는 상급 자전거 헬멧 카스크 벨레그로, 기존 소비자가 25만 9천원을 35% 할인해서 16만 8,350원. 슈즈, 안장, 바테이까지 다양한 자전거 용품을 정말 잘 만드는 피직에서 나오는 상급 road cleat shoes 벤토 파워스트랩 R2 에어로위브, 기존 소비자가 49만원을 35% 할인해서 31만 8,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저렴한 중국산 가성비 제품 쓰다가 이제 한번 좋은 거 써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놓칠 수 없는 이번 hot summer cool 프로모션 이벤트. 카스크 벨레그로는 S 사이즈 기준 단 180g이라는 상당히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무려 37개의 통풍구를 풍동 테스트까지 거쳐 머리의 열을 가장 효과적으로 식힐 수 있는 쿨링 시스템을 만들어내고 적용한 자전거 헬멧입니다. 100% 이탈리아 생산, 뚜르드 프랑스에서 월드투어 선수들이 쓰는 바로 그 카스크 헬멧. 가볍고 시원한 예쁜 헬멧을 찾고 계셨다면 여기 카스크 벨레그로가 있습니다. 보아 다이얼조차 걸리적거리기에 양말처럼 가볍고 통기성 좋은 슈즈를 찾는 분들이 계십니다. 피직 벤토 파워스트랩 R2 에어로 위브의 경우 고강도 메쉬 소재와 벨크로를 적용하여 바닥은 힘 전달에 좋은 단단한 카본 outsole 조합으로 205g의 가볍고 통기성 좋은 슈즈로 탄생했습니다. 리본 형태로 발을 감싸는 스트랩 구조라 그 어떤 슈즈보다 꼭 감싸주는 느낌이 최고인 이 파워 스트랩을 이번 기회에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8월 31일까지 카스크와 피직을 취급하는 세파스 대리점과 아래 온라인 쇼핑몰 링크를 통해 35% 할인된 가격에 헬멧과 슈즈를 구매할 수 있는 이번 기회 어떠신가요? 저는 더 좋은 프로모션 빠르게 가져오겠습니다. Good morning money save 루나틱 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